Let's go, man. Let's go, man. 아, 오늘 사람 많다. 많대, 이 사람. 우와. 아, 왜 그래?
마지막입니다.
아, 너 저번에 그러고 또 왔잖아.
<laughs>
아, 장난 아니다. 생각보다 춥다, 안 돼.
와, 내가 봤을 때 한강보다 추운 것 같은데, 여기가.
머리띠, 어, 머리띠하고 와. 영하 사 도 추운 거네. 아, 귀 여기 동상 입은 데가 너무 아픈데? 아, 세 살 돋은 지 얼마 안 돼갖고 애가 아직 살이 새 거야. 아, 사람 많다.
아,
어, 맞아.
진짜 상당히 부담스럽다.
나, 그래.
아.
좀, 좀 부담스럽지. 미안하다.
<laughs> 진짜 니 그냥 그거밖에 안 보, 엉덩이밖에 안 보이네, 지금 계속.
그래.
뭐, 이게 말이야?
그래서 또 어쩔 수 없이 또 나왔습니다.
아, 어쩔 수 없이 나왔다, 진짜.
진짜 어쩔 수 없이. 아, 이게 자꾸 조건을 걸어가지고 이 사람이.
서로 지금 조건 싸움 중이잖아.
그러니까 서로 누가 먼저 포기를 하냐 이 싸움이 되지 않을까.
아,
<laughs> 다시 크로스핏으로 까로 조져야지. 살인 예고 죽었어. <laughs>
다 괜찮아? 괜찮은 거 맞아?
일부러 천천히 끼는 건데?
그래? 아, 힘이, 아, 힘이 풀려.
잘못된 거 같았어?
잘못됐어?
네.
내 죽일 수 없어. 우리가 먼저 죽지. 이, 일, 출발.
잘못됐는데? 아, 나 십 년 또 늙었네, 나.
가자. 이제 반 했냐 우리? 여섯 바퀴 했어? 오케이, 준비하시고. 아, 앞으로 가. 치고 가. 치고 나가. 아니다, 가, 가. 왜 이래? 페이스 망가졌는데? 세 번째 세트.
첫 번째.
아, 힘내자, 힘내자, 다 왔다. 가자. 두 번째. 삼이공.
어떻습니까, 형님?
다 녹았나?
살짝씩 녹고 있습니다. <laughs> 아직.
아, 소리 꼈다.
야, 이런데 저기 홀딱 벗고 뛰고 있으니까 지금 저래가 체육관 가가지고 아 이제 감기 걸렸다고 골골거리고.
아, 까로 그게 문제야.
<laughs> 저 굳이 안 벗어도 되는데.
<laughs> 벗고 뛰고 골골거리고.
예, 예, 맞아. 화이팅!
화이팅! 사람은 되게 기억력이 짧은가 봐.
예.
다음 주에 또 벗고 뛸 거야. <laughs>
<laughs> 이 사람 보고 아 오늘 주말인가 살짝 생각했다니까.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인데 지금 다들 나와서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어마어마해. 화이팅! 준하도 대단해.
대단해. 달리기 빠졌던데 그죠?
그러니까
보니까 밤에도 수업 끝나고 달리기 하라고 이러던데. 야.
그게 문제야.
할 때도 걸어야 되는데.
애들이 너무 빠지면 깊게 빠져.
<laughs> 그러니까 너무 오덕, 오타쿠가 되어버려.
그러니까
까로도 산, 한, 산에 한번 미쳤다가 이제 달리기에 또 미쳤다가 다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형님?
아, 다음.
아 골프도 한번 미쳤다가
그치. 다음은 이제 다시 한번 크로스핏에 미쳐야지.
다음에 제가 봤을 때 그거 좀 오러 같은데 <laughs> 좀 같이 한번 미쳐보고 싶은데 잘 안 되더라고 저 형님.
<laughs> 아, 와야 되네.
제가 봤을 때 저 형님 다음 또 낚시.
아, 까로랑 좀 안 맞지. 너무 정적이야.
<laughs> 진짜 아저씨 취미들 다 가지는 거 아닌가 그러면. 골프, 낚시, 달리기, 등산.
낚시는 나도 빠질까봐 시작도 못했어.
<laughs> 형님 또 형님도 하면 제대로 해야 되잖아요 형님.
낚시는. 아, 시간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
예. 동현이 형은 도시어부 하는데 그게 행복하대요.
그러니까.
예, 너무 좋대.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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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열심히 한다.
잘 뛴다.
멋있다. 여러분들 저런 몸은 또 괜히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해야 돼. 아우 저는 빵댕이.
아우, 저 정도면 다리가 네 개여야 돼.
아우. 그러니까 <laughs> 맞아
약간 켄타우로스 이런 느낌이야. 유전자가 까로는 상체를 줬고 준하에게 하체를 줬어.
맞아. 둘이 합쳐야 되는데 까로는 이제 상체로 완전 몰빵 아닙니까? 얼굴도 아니고 <laughs> 다리도 아니고 상체 몰빵.
상체 몰빵.
아 근데 까로도 하체도 굵긴 한데 좋긴 해.
그니까.
아, 몸으로 다 몰빵. 근데 둘 중에서는 준하가 조금 더 하체가 좋은 거고. 수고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뭐, 쎄, 쎄, 쎄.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알겠습니다.
<laughs>
까비, 까비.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 추워요?
내일 또 골골 달라 옷 입어 빨리.
나도 괜찮아?
내일 또 골골 달라고.
아니, 괜찮습니다, 형님.
옷 입어, 이씨.
내일 또 감기 걸렸다. <laughs>
몸 시뻘건 거 봐, 이 새끼 이거.
아, 좋네.
뛰는 애 중에 몸 제일 좋은 애.
그러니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카메라 돌아간다. 카메라 돌아가. 큐! 큐! 아! 아!
수!
어렵겠다 까로야. 도대체 옷 어디서 샀냐, 옷 어디 거냐, 러닝 복장 이거 좀 어? 좀 소개 좀 해달라. 그 댓글들을 진짜 많이 봤어. 디엠도 많이 오고 그래서 막 다 알려주기는 했는데, 그래도 이제 보고 있으면서 아 도대체 얘는 어디서 이거를 구하고 어떻게 입는 거지? 달리기 할 때 어떻게 입어야지 되는 거지? 근데 사실 이미 보니까 유튜브에 엄청 많은 사람들이 본인들이 어떻게 입고 달리고 있는지 다 나와 있더라고. 근데 사실 잘 달리는 사람하고 비교를 하면은 나는 너무 쪼렙이기 때문에 멋을 부리는 쪼렙 입장에서 내가 입는 거를 한번 해볼게. 그래서 일단은 뭐 저번에 뭐 이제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 이 새끼 뭐 나이키 뒷광고 하네 뭐 약간 뭐 이렇게 댓글을 단 사람이 있었는데, 아 뒷광고 아니고요. 저는 그냥 원래 나이키만 입습니다. 나이키 모델을 하고 있는데 뒷광고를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약간 섭섭하지만 아무튼 뒷광고 아니고 원래 옷은 나이키만 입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작은 아이템부터 좀 설명을 해보자면은 이제 디바이스가 되게 중요하지. 이제 애플워치 울트라 이제 엔알씨하고 연동해갖고 지금 쓰고 있고, 애플워치 울트라 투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가민 포러너 이백육십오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왜 이거 두 개의 시계를 같이 차냐 물어보는데, 이제 애플워치는 엔알씨를 조금 누적시키기 위해서 하는 부분도 있고, 가민 포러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러너분들이 굉장히 많이 끼다 보니까 두 가지를 좀 같이 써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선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전부 오클리 제품만 사용을 하고 있어. 오클리 제품만 사용하고 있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서브 제로. 어, 나는 조금 약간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좀 가리는 요런 형의 이 선글라스를 되게 좋아하거든. 그래서 이렇게 좀 뭐랄까 딱 눈을 뭔가 가려주는 약간 이런 느낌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는 코가 조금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이 끼시는 게 조금 좋아요. 왜냐하면은 안 그러면 광대뼈가 다, 그래서 나도 사실 광대뼈가 살짝 닿는데 코받침을 조금 더 높은 거를 사용을 해가지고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 카스트 제품이라고 해갖고 이 제품도 약간 베놈 그 느낌하고 되게 비슷해. 그래서 이것도 얼굴 눈 부분을 굉장히 좀 잘 가려주고 알이 굉장히 커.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요, 요즘 이제 엠지들이 좋아하는, 요즘 이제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제품 아이자켓 리덕스 제품이고, 요건 약간 파란 색깔 물안경처럼 생겼는데 뭐 요런 식으로 돼 있고, 이것도 똑같이 굉장히 눈을 좀 잘 가려주는 편, 이렇게 눈을 이렇게 쫙 좀 잘 가려줘. 그래서 이거 되게 내가 좀 좋아하는데, 이거는 처음에 이제 루이가 쓰기 시작을 해가지고 쓰게 됐고, 이제 루이가 쓰던 거는 제일 하얀 색깔 제품. 멋을 내기엔 굉장히 좋아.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모, 모자 같은 경우에는 에어로빌, 에어로빌 이제 테일윈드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고, 땀 배출 굉장히 좋고 가볍고 좋아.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쿠쇼 제품으로, 이거는 내가 원래 사실은 그냥 이뻐갖고 샀는데 이게 러너 제품이었더라고, 알고 보니까. 그래서 이거 이것도 되게 많이 물어보는데 가쿠쇼 제품입니다. 근데 이건 아마 지금 구할 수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어요. 기억이 좀 잘 안 나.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바라클라바 제품. 그래서 이거는 너무 추울 때, 영하 한 오 도 넘어갈 때, 그때는 이제 무조건 너무 춥기 때문에 코까지 다 가려갖고 조깅할 때 길게 뛸 때 좀 많이 쓰는 편이고, 이거는 뭐 호흡이 그렇게 불편하지는 않아. 그래서 완전히 다 뒤집어서 갖고 멋있게 멋을 좀 연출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한 영하, 영하만 가면은 무조건 쓰는 비니. 이거는 없으면 안 돼. 이거 무조건 써야 돼. 비니 안 쓰면은 귀 너무 아파. 비니 무조건 써줘야 되고, 그 다음에 겨울에 장갑은 더마핏으로. 그 다음에 만약에 영하 오 도보다 좀 더 내려간다 그러면은 이제 안에다가 라텍스 장갑이나 아니면 비닐 장갑을 끼고, 나는 이제 보통 장갑을 끼고 있어. 어, 그 다음에 이거 넥 워머. 그래서 이건 넥 워머 겸 이것도 balaclava처럼 이렇게 막 이렇게 만들어 갖고 쓸 수 있는데, 이거는 나는 보통 이제 눈 아래까지 올려가지고 호흡하는데 약간 불편하기는 한데, 그래도 너무 추울 때는 이 기관지 다치는 것보다는 사실 가려서 쓰는 게 굉장히 좋고, 겨울철에 어떤 식으로 옷을 입냐에 대해서 많이 질문을 해주셨는데, 어, 이미 많은 분들이 아마 다 알아서 잘 올려주셨겠지만, 이제 나의 이 런닝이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베이스 제품으로 나는 이거를 입어. 그래서 이 브린제라고 해갖고, 이거는 사실 이제 저 유럽 노르웨이, 노르웨이 산악 제품인가 그럴 거야. 그래서 이게 등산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입는 건데, 이거를 입고 그 위에 이제 레이어를 해서 입어. 그래서 이거를 가장 맨 밑에 입는데, 이게 땀 흡수가 잘 되고 발열이 잘 돼. 그래서 보온 유지가 잘 돼갖고 영하 한 십 도 정도 되거나, 아, 영하 오 도에서 한 십 도 정도 되면은 제일 안에 이제 베이스 레이어로 입는 게 요 제품이야. 그래서 브린제라고 했고, 이거는 뭐 네이버에 치면은 나와. 그 다음에 이제 엘레멘트 제품 지퍼, 여기 목에 이렇게 지퍼 있는 거, 모가지에 지퍼 있는 거, 그 위에 이거를 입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에어로빌 조끼를 입어주고, 그 위에 이제 마지막에 자켓을 입어. 그래서 자켓을 입을 때는 이제 이런 스톰핏 제품, 이제 러닝 디비전 이런 제품. 그래서 이렇게 입고 나면은 한 영하 십 도까지는 무리 없게 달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추워갖고 벌벌 떨다가 결국에는 달리다 보면은 땀이 나고 열이 좀 올라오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조금 내가 생각했었을 땐 괜찮은 것 같아. 근데 그 위에다가 뭔가 좀 더 패딩을 껴입거나 이러면은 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몸이 불편한 거를 싫어해갖고 살짝 추운 거를 감수하더라도 몸이 조금 편한 거를, 몸이 좀 가벼운 거를 조금 추구하는 편이거든. 이런 식으로 제일 추울 때 입는 거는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한 영하 오 도 정도 된다 그러면은 이제 그냥 요거 집업만 입고, 집업 입고, 그 다음에 그냥 요거 패딩 조끼 하나만 입고 그냥 나가. 그 다음에 이제 비니 뒤집어 쓰고, 아니면은 balaclava 쓰고, 그 다음에 선글라스는 항상 끼고 나가는 편이고, 영상일 때, 아니 영상 일, 이 도 된다 그러면은 이제 이 집업 그냥 하나만 입거나 아니면은 Therma-Fit 그냥 하나만 입고 나갈 때가 보통 많아. 그리고 뭐 모자 쓰거나, 영상일 때는 보통 모자 많이 쓰고, 그래서 아까 그 보여줬던 에어로빌 테일윈드 그 제품 뭐 많이 쓰고 나가거나 가쿠쇼 쓰고 나가고 있고, 바지도 아, 바지 바지는 그냥 아무거나 입는 편인 것 같아. 그냥 바지는 막 너무 색색깔 튀는 거 안 입고 그냥 뭐 검은 색깔 바지 입고 Therma-Fit 입거나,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너무 추울 때, 영하일 때, 영하 오 도 아래로 내려간다 그러면 Therma-Fit 바지 무조건 입고, 그 다음에 그거 아니면은 웬만하면은 그냥 레깅스, 보통 레깅스를 많이 입어. 그래서 레깅스 같은 경우에는 러닝 섹션에 들어가서 그냥 본인이 본인한테 맞는 걸 입어주면 되고, 나는 허벅지가 졸라 두꺼운 편인데 한국 사이즈로 미디움을 입어. 그래서 미디움? 미디움을 입는다고? 근데 허벅지가 두꺼워도 나는 무조건 미디움. 왜냐면 이게 짱짱하고 이렇게 쨍한 걸 좋아해갖고, 그래서 나는 조금 꽉 끼는 거를 좀 입는 편이고, 보통 사람들이 이제 옷을 고를 때 되게 검은 색깔 위주로 많이 입더라고. 뭐 검은색에 신발을 약간 튀는 거를 뭐 보여준다거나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신발을 뭐 무난한 걸 하고 옷을 조금 튀는 걸 한다라든지, 아니면 뭐 신발하고 옷하고 색깔을 매칭을 해갖고 조금 튀게 입는다든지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입는 편이고, 왜냐면은 이게 상탈을 하다 보니까 위에 옷은 사실 처음에 조금 입, 입다가 결국엔 다 벗거든. 내가 결국엔 다 벗고 그 다음에 그냥 맨몸으로 뛰다 보니까 약간 하의가 조금 튀는 거를 개인적으로 조금 좋아할 수밖에 없더라고. 레깅스 그렇게 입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제 곧 올 마라톤을 대비해갖고 이런 하프 반 쇼츠나 쇼츠 레깅스나 아니면은 요런 거, 요런 되게 짧은 거 이 인치 아니면은 사 인치짜리를 사가지고 요런 거를 이제 입으려고 준비를 해놓긴 했어. 왜냐하면은 뭐 러닝 할 때 물론 잘 달리는 게 중요하지. 근데 이제 뭐 아시다시피 우리 이제 런닝이들, 나 같은 이제 러닝을 이제 막 시작한 사람들이나 아니면 이제 러닝을 시작하고 싶은 사람들은 사실상 달리기를 그렇게 잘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멋이라도 좀 부려야지. 근데 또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 아, 내가 잘 달리지도 못하는데 이렇게 멋을 부리는 게 맞는가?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아. 이런, 그러니까 내가 저번에도 준베리한테 얘기를 했었지만, 이게 결국에는 내가 사진을 찍고 내 영상을 이렇게 뭔가 인스타 같은 데다 뭐 에스엔에스 같은 데다도 올리고 뭔가 막 그런 거를 뭔가 기념하고 싶고 뭔가 간직하고 싶잖아. 그러면 일단 내가 멋있어 보이는 게 나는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이기는 해. 그렇기 때문에 막 맨날 한국인들은 뭐 취미하면 뭐 장비가 막 어쩌고저쩌고 그래. 옛날엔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그냥 아무거나 신고 뛰지, 아무거나 입고 뛰지 그랬었는데, 내가 이제 막 달리기 하면서 이제 내가 느끼는 거는 내가 뭔가 어떤 재미를 느끼려면은 그런 거에서도 또 뭔가 재미를 느껴야 되는 것도 되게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 그래서 나는 이제 옷 같은 거를 좀 이쁘게 하고, 그 다음에 달리기 할 때는 물론 당연히 더 열심히 하고 하지만 그래도 그런 거를 뭔가 좀 더 이쁘게 찍어갖고 담아놓는 것도 중요하다. 그래서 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요것도 이제 뭐 같이 매칭해서 입을 건데 이 바지하고 입을 건 아니고 뭐 이제 뭐 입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입겠지. 이렇게 하고 이제 선글라스 딱 뒤집어 쓰고 모자 같은 거나 아니면 이제 우리 까로 헤어밴드 같은 거 하고 이제 달리면은 아, 내가 존나 멋있겠구나. 그래, 뭐 잘 달리지는 못하더라도 사진은 멋있게 나오겠구나. 뭔가 뭐야 그런 게 있을 수 있지. 아, 그 다음에 참고로 해외 사이즈는 한국 사이즈보다 한 치수가 더 커. 그러니까 만약에 한국에서 엑스라지를 입는 분들은 해외 거를 라지를 시키면 되고, 그걸 한 치수 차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생각을 하고 오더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뭐 이렇게 설명을 맨날 사람들이 물어보니까 해드리기는 했는데 어느 정도 만족이 될지는 모르겠어. 그리고 이제 뭐 신발 같은 경우는 지금 나는 이제 완전 다 아식스만 신고 있고, 아식스 젤 카야노 삼십, 그다음에 슈퍼블라스트, 이제 메타스피드 요번에 새로 나온 거. 그래서 나이키 베이퍼를 신고 있었는데 내가 이제 너무 초보자 때 몸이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막 억지로 신다가 지금 사실 이제 발에 막 엄청 많은 그런 이 병들이 걸렸거든. 내가 발에 지금 병이 많이 걸렸어요. 나중에 만약에 아마 뭐 알파플라이나 베이퍼플라이는 조금 더 내가 고수가 되고 어느 정도 좀 달릴 줄 알면은 그때 한번 다시 신어보려고. 신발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무조건 나는 아무래도 옷을 나이키를 좋아하니까 신발도 나이키 신어야지 했었는데, 달리기 할 때 사실 옷도 중요하지만 신발이 되게 중요하거든. 그래서 이게 본인한테 맞는 신발을 찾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이제 성수동에 굿러너 컴퍼니라고 있어. 그래서 그 굿러너 컴퍼니에 가면은 신발들이 엄청 종류가 많거든. 그러면 이제 본인이 거기 가서 발 사이즈도 재고 트레드밀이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본인한테 맞는 신발들을 한 번씩 다 시착을 해본 다음에 거기서 달리기를 한번 해보고, 어 요거 좀 편한데, 어 요거 조금 아닌 것 같은데, 요건 사이즈가 나보다 조금 더 크게 나왔네, 작게 나왔네, 이런 거를 체크를 할 수가 있으니까 한번 거기 가가지고 본인들이 신고 싶은 신발들을 신어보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신발을 사는 거를 추천을 해. 왜냐면 보통 사람들이 이쁘니까 먼저 사거든. 나도 그랬어. 근데 이제 그랬다가 나한테 맞지 않는 거를 모르고 샀다가 뭐 누가 뭐 저게 좋대, 누가 뭐 저게 좋대, 그러니까 이제 막 이제 뭐 다 한번 사봤다가 안 맞더라고, 나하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가셔가지고 그렇게 신어보고 신발은 신는 거를 추천. 그러니까 누, 뭐가, 누가 뭐가 좋다 이렇게 얘기를 듣는 거보다는 본인이 신고 본인이 해봤을 때 본인 발에 제일 편한 게 그냥 짱이야, 짱. 그렇기 때문에 어떤 메이커가 좋다, 어떤 모델이 좋다 이런 얘기를 너무 이렇게 귀 기울여서 듣는다기보다는 본인한테 편하고 본인한테 좋은 게 신발은 제일 좋으니까 옷하고는 조금 다른 개념인 것 같아요. 안전하게 항상 달리기 하시고, 뭐 스웻온서울 회원분들도 지금 뭐 달리기 완전 열풍 빠져가지고 뭐 운동도 엄청 빡세게 하고 달리기도 빡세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 조심히 운동하십시오. 이제 마라톤 삼월 달에 파이팅 하자 우리. Adiós. Adiós.